설밀나튀, 저는 그런 거는 특별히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먹으면 다 괜찮다. 괜히 그런 거 하다가 나중에 터져가지고 이만큼씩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원하는 거 먹는 게 그냥 쭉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독은 간이 합니다. 그리고 해독하려면 안 먹는 게 제일 낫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뭘 먹어서 해독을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말씀하신 해독이 혹시 단식인가요? <laughs> 그렇다면 죄송한데. 여튼 뭘 끊는 거는 무조건 그거에 대한 갈망을 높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네. 강박이 생길 가능성이 좀 있고, 조금 먹고 딱히 살이 찌게 행동하지 않는데 소화도 안 되고 그러길래 염증이 생겨서 그런 거라도 해봐야 염증이 생겼을 수는 있어요. 근데 꼭 설밀나튀를 다 끊으실 필요는 없고 좀 단조롭게 밥도 반찬을 좀 간단하게, 빵을 먹더라도 바게트나 식빵에 버터 정도로 해서 간단하게 식사량 많지 않게 규칙적으로 식사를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더 추천합니다. 음식의 종류가 염증을 생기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또한 음식량이 많을 때고요. 그거 말고도 잠 잘 자는지, 그냥 식사 사이 간격이 적당한지, 그러니까 양이겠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소화 잘 되는지 배변 잘하는지 그런 것들이 다 연관이 있습니다. 처음 다이어트 할 때보다 두 번째 다이어트 할 때가 더 안 빠지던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처음 다이어트 할 때는 이전에 식사를 잘 해왔기 때문에 대사에 큰 문제가 없어서 살이 잘 빠집니다. 근데 다이어트를 한번 거친 몸은 대사가 이제 점점 낮아져요. 그래서 이제 살이 잘 안 빠지는 몸이 됩니다. 기분이 태도가 돼서 그 음식으로 푸는 제 자신을, 근데 기분이 태도가 되는 게 남한테 <laughs> 만약에 화를 내는 건 그런 건 안 되지만 내가 나한테 그럴 수는 있잖아요. 그냥 나 혼자 푸는 거니까 그건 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신을 안 미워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으니까 내가 힘든 걸 받아들이고 힘들어서 먹는 나는 어쩔 수 없잖아요. 내가 아니라 진짜 친한 친구 혹은 육아하시는 분들은 아이. 근데 저는 제가 직접 육아를 해보진 않았지만 제 동생이 많이 어리거든요. 나이 차이가 꽤 있어가지고 제가 어린 시절에도 동생을 좀 봤어요. 그래서 육아의 맛을 살짝 알아요. 그래서 제가 그 동생을 키울 때를 생각하면서 얘가 운동 많이 하고 오면 난 어떻게 할까? 너 살 빼야 되니까 먹지 말라고 할까? <laughs> 이거 아니잖아요. 내가 만약에 애를 키운다고 생각하면 진짜 친한 친구한테 조언을 해준다고 생각하면은 먹으라고 하겠죠? 스트레스 받았다고 하면은 아, 이거 좀 먹고 풀어. 먹어서 푸는 게 어디야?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를 잡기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주변에 나랑 정말 친한 친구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를 생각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이랑 겨울이랑 감량의 차이가 있을까요? 여름에는 아침과 저녁 몸무게 차이가 0.5 전후였는데 요새는 아침 저녁 몸무게 차이가 1kg거나 1kg보다 많을 때도 있어요. 양이나 끼니는 지금이 훨씬 적은데도요. 근데 저는 거의 집에서만 생활해서 차이를 못 느끼는 것 같은데 겨울 되면은 항상 질문이 와요. 더 살찌는 거 아닌가? 더 식욕이 오르는 게 아닌가? 겨울에. 근데 아무래도 체온이 좀 떨어지니까 순환이 기온이 따뜻할 때보다는 덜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겨울에 막 추운데 산책하고 와서 붓는 경우 있거든요. 특히 막 추워서 어깨 막 이렇게 움츠리고 걷고 왔는데 담 걸리시는 분도 있고, 갑자기 그때부터 막 여기 막 붓고 그러시는 분 있고, 또 어그 같은 거 무겁게 신고 다니시면은 그 무게 때문에 발이랑 종아리 막 붓고 그러신 분 있고. 감량 원할수록 운동 적게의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최근에 시험 기간이 있어서 운동 안 하다가 시험 끝나고 정체기를 뚫고 싶어서 유산소 하루 30분 정도씩 일주일에 세네 번쯤 나가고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까요? 학생이라 공부 외 활동량은 거의 없었어요, 원래도. 그러니까 운동 후에 일단 붓는지 체크, 그 다음에 운동한 다음날 체중 오르는지 체크, 이거를 먼저 체크해보세요. 그래서 체중이 오르거나 잘 안 내려간다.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한 날은 내려가는데 운동을 한 날은 안 내려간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거죠. 항상 나의 상태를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붓기에 대해서 잘 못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계속 한번 관찰해보세요. 어쩔 수 없이 내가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데 그냥 하루하루 아, 오늘 다리 어떤가? 모르겠죠. 기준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요. 다음날 또 봐요. 어떤가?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봐요. 근데 어느 날 만약에 좀 많이 걸었어요. 그래서 부었다. 그러면 아, 이게 어제랑 좀 달랐구나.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조금씩 생길 거라서 한번 해보세요. 관찰을. 운동량 줄여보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운동 가는 것보다 중간중간 움직이거나 잠깐 산책 가는 게 훨씬 더 귀찮은 것 같아요. 산책은 밤에 몰아서 하고 낮에는 먹고 앉아만 있어도 살 빼는 게 가능하다고 보실까요? 그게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귀찮은 <laughs> 것이다. 귀찮아야 된다. 운동 같은 경우 저도 뭔지 알아요. 하기 싫으니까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그냥 오늘 밤에 다 해버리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살이 잘 안 빠지고요. 그 귀찮은 걸 하셔야 됩니다. 식사량 사실 아침, 점심, 저녁 차려먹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몰아먹고 싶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빠진다. 그러니까 식사 챙기는 것도 그렇고 운동 챙기는 것도 그렇고 시시각각으로 하나씩 다 돌봐줘야 되는 것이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렇게 몰아서 퉁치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 내가 하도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몸이 너무 예민해져서 그런 방식으로는 안 통한다.
낮에는 아예 입맛이 없어서 보통 두세 시까지도 공복으로 있다가 저녁에 집에 오면 터져요. 식욕이 엄청 오르는 느낌. 이럴 경우엔 입맛이 없어도 아침에 뭘 챙겨 먹는 게 좋을까요? 네, 터지니까 먹어야죠. 만족감 없이 뭘 먹는다는 게 좀 거부감이 들지만 터지니까 먹어야 되는 거죠. 터지는 게 더 싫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는다는 게 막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터지니까 먹는다요. 특히 저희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대부분 아침 한두 끼 정도 거르는 거는 다 하실 수 있고, 단식하는 것도 하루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다음에 터지니까 미리미리 그냥 먹어두는 겁니다. 터지지 않게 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하여. 혹시 해외여행 가셨을 때 식사량을 조절하실까요? 아니면 식사는 드시고 야식은 일부러 안 드신다거나. 이 기간에 따라 좀 다른데, 제가 식욕이 계속 왔다 갔다 할 때 치솟는 날이 좀 여전히 있던 그런 시즌에는 여행 가면 무조건 터져서 나중에는 그냥 어차피 여행에서 감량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나 계속 먹고 싶으니까 치팅데이를 여러 일 갖는다고 생각하면서 먹자. 그게 불과 2023년까지도 그랬어요. 그래서 완전히 풀로 먹고 돌아와서 관리하자 이거였고, 요즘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일단 그렇게 먹고 싶은 식욕이 막 이렇게 높지 않고, 그래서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아주 막 미친 듯한 치팅처럼 되진 않고요. 또 아침은 적게 먹어야 화장실을 가고, 저녁에 너무 많이 먹어도 이게 소화가 안 돼서 아침에 막 배가 부른 상태면 화장실을 못 가서 야식을 너무 늦게까지는 안 먹게 되긴 해요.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휴가를 가는데 거기가 이제 자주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평소에 못 먹던 게 있을까 싶긴 해요. 미국이니까. 근데 또 먹을 수도 있죠. 식욕이 잠잠한 편은 아닌데 한 달 뒤에 해외여행이 있어서 그동안 미리 빼놓고 가자니 가서 무조건 폭식에 식욕 조절이 더 안 좋아질 것 같고, 그 전까지 양 줄이는 연습을 하는 게 최선이겠죠. 여행을 간다는 이유로, 명절을 앞뒀다는 이유로 그 전에 살을 더 많이 빼면요, 그냥 식단을 하는 와중에 자연스럽게 빠지는 건 오케이인데, 그걸 위해서 더 많이 빼면요, 가면은 훨씬 더 터져요. 여기 얘기하신 대로. 그래서 양 줄이는 연습, 지금 양이 많으신가요? 양 줄이는 연습이라기보다는 그냥 나에게 적당한 양을 먹으면서 평온한 하루하루를 보내는 연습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식사를 여행 갔다 와서 바로 하시면은 그 평온한 느낌 있는 그 체중으로 점점 점점 돌아올 겁니다.
끼니 수가 적어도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서너 끼 먹을 때는 화장실을 그래도 이틀에 한 번은 갔는데 최근에 한두 끼 먹어서 그런 화장실을 못 가고 있어요. 네. 적은 끼니 수에 식사량이 막 몰려있으면 소화가 안 돼서 못 가는 영향, 혹은 소화 잘 되는 양으로 먹으면 소화는 잘 되는데 총량이 부족해서 못 가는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양이 핵심이고 음식 자체는 아무런 죄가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 먹는 게 귀찮고 바빠서 하루 한 끼는 빵, 한 끼는 초코 아몬드 브리즈에 미숫가루나 라브 코코아맛 타먹고 자기 전에 맨몸 코어 운동 10분, 스트레칭 10분이랑 폼 롤러 해주는데 허리 라인이 선명해지고 아랫배가 싹 들어가졌다. 밀가루나 단 거 먹으면 배랑 허벅지에 친다는 얘기도 맞습니다. 양을 이길 순 없다. <laughs> 하루 3끼 단백질 쉐이크 먹었을 때보다도 지금은 라브랑 3끼 제 시간에 잘 챙겨 먹으면서 대사 되찾으니 뷔페 가도 양 조절해서 먹고 싶은 거 다 적당히 먹고 걱정 없이 스타벅스 바닐라 라떼를 먹고 싶을 때 마시는 지금이 최저 몸무게네요. 적당히가 중요한 것 같아요. 삶이 달라 감동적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신기한 게 예전에는 새끼 이외 안 먹으려고 한 끼 많이 먹어서 더부룩하고 군것질 안 먹다가 결국 퇴근 후 폭주하고 그랬는데 저를 알고 난 후 삼시세끼 먹지만 양 생각하고 달달이도 먹고 하니 강박 없어졌고 생리 때도 적당히 먹고 체중도 <laughs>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출산하고 키 163에서 62에서 48까지 10개월 동안 감량했었는데 6개월 동안 야금야금 53까지 다시 요요 시작되고 대사량 떨어지고 무월경에 절망적인 날이 여러 날이었는데 이번에 직관적 식사하면서 식단에 스트레스 안 받고 극한 운동도 안 하니 생리 시작하셨고 감량도 되셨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몸이 안 달라지 않게 에너지를 끊임없이 넣어주자 이것만 생각하고 사니 드디어 드디어 멈췄을 때보다 서서히 8.5kg 증량하고 중간에 입터짐이나 식욕 들끓는 게 너무 괴로워서 라이브에서 징징거렸는데 특히 생리 한 달 전은 제가 아닌 다른 자아가 먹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식욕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전에 라이브에서 클래스 사례 말씀해주신 게 기억나서 아 이거군 하며 버텼어요. 이제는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저탄 클린식 절대 안 하고 강박, 폭식, 구토 없게 지난주부터 다시 정석대로 다이어트 시작하셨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좋은 소식 있었구나. 그러면은 정말 한 달 전쯤에 오셨을 때 힘들었던 게 그렇게 하려고 그랬던 거군요.